안녕하세요, 양 감독님. 운동하러 왔습니다. 아, 여전하네요. 아, 땀 냄새. 역시 남자의 냄새. 안녕하세요. 오늘 내 상대 어딨어? 여기 있네. 오늘 제 상대입니다. 주동조 선수. 거기 뒤에 숨으면 안 보일 것 같아요? 지금 장은실 팀입니다.
장은실 팀.
장은실 팀. 준비하고 올게요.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보고 싶어요.
장은실의 세 번째 남자 주동조입니다.
누구 마음대로? <laughs> 누구 마음대로죠? 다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제가 요즘 종합격투기를 취미로 하고 있긴 한데 실제로 선수를 하면 어떨까요, 제가?
무조건 다 잡아먹습니다.
무조건?
선수층이 몇 명 안 되는데 world class top 5 애들이 좀 빡세긴 한데, 근데 거기까지 올라가는 건 쉬울 거예요. 거기까지 올라가는 건. 이제 거기서 경쟁이 되냐 안 되냐 문제지.
궁금한 게 UFC로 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프로레슬링 있잖아요.
아, WWE.
WWE? 뭐가 더 나을 것 같아요?
두 개 다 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두 개?
론다 로지처럼.
론다 로지가 몇 킬로급이죠?
61kg.
61이에요?
네.
저 68킬로 나가는데?
그건 맞아요. 그 좀 빼서.
빼야 돼요?
네. 아니 근데 왜 도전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방송하시고 하시면 되잖아요.
다른 게 또 하고 싶은가 봐요. 제 마음에서 뭔가 피가 끓고 있나 봐요.
아.
아, 근데 맞긴 싫어요. <laughs> 때리고는 싶은데 맞기는 싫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예, 격투기는 진짜 죽으러 나가야 되는데.
죽으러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코가 부러지고 눈이 막 찢어져도 싸워야 됩니다. 이게. 그런 마음 없으면 안 됩니다.
무섭다. 진짜?
제가 볼 때 이렇게 말해도 올라가면 진짜 코 부러져도 싸우실 것 같은데.
그쵸, 눈 돌겠죠. 재밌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일단 외모도 멋있고 좀 없는 느낌, 아시아에서 없는 느낌이라 가지고.
저는 요거 한번 두들겨 볼까요?
아, 샌드백 한번 봅시다.
네, 요거. 네. 너무 부끄럽네요. 감독님 앞에서 하니까.
아니. 귀여운데. <laughs> 아니 표정이 왜 이렇게 귀여워져?
아, 감독님 앞에라서 너무 부끄럽네요.
<laughs> 아니 레슬링 할 때는 약간 포스가 있는데 뭔가 표정이 귀여워 지금 갑자기.
지금 사실 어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움직이시는데 어떻게 하냐면 뒷발로 미셔야 돼. 계속 무조건 이거고 지금 동작 진행이 이거고 아까 그냥 앞발만 하는 거고 이렇게 하면 중심이 뜨고 상대방이 아는데 뒷발로 밀어주면 상대방이 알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파워도 훨씬 세지고.
해볼게요.
이렇게 점프를 뛰면 안 되네요?
점프를 뛰면 이거는 저를 죽여주세요, 이 뜻이에요. 이게 점프를 뛰는 건 없어요. 쉽지 않죠? 일단 주먹을 신경 쓰지 마시고 주먹은 그 다음 단계에 배우고 발부터 하셔야 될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지금 맞아. 그대로, 그대로. 맞아요. 미쳤다. 바로 하시네. 좋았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지금. 됐어요. 그대로 계속. 오케이. 컨텐츠 나온다. 지금 이거 피디님 누군지 모르겠지만 before after 찍으시면 바로 딱 보이실 것 같아요. 지금 해보세요. 자, 이게 생기면 뒷발로 팍 밀면서 약간 교통사고 난다 생각으로 팍 밀어보세요. 주먹 한번. 그렇지! 그렇지! 어때요? 주먹 더 세진 것 같지 않아요?
달라진 것 같습니다.
맞죠? 왜 달라지냐면 뒷발로 추진력을 만들어서 때리는데 아까는 그냥 앞발이 그냥 가서 때리니까 요 힘으로만 때리잖아요. 그냥 팔 뻗는 힘으로만 때리니까 세게 안 때리지는데 지금 몸에 추진력을 만들어서 때리시니까.
재밌어요.
와, 확실히 운동을 잘하긴 하네. 금방 배우네 지금.
아닙니다. 잘 알려주셔가지고.
이거 아니 저는 말 몇 마디 했는데 지금 바로 하셨잖아요.
아, 맞다. 음료수 가져왔어요.
어? 아유.
여러분 음료수 드세요.
자, 여기 익룡이 있어 왜?
아, 음료수 하나 이렇게 텐션이 달라지네. 기술이 끊기지가 않아. 와. 아니, 주동조 피지컬 100에서 보던 모습이 전혀 아닌데요. <laughs> 저때 진짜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겠어요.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억지로 나간다.
역시 사람은 자기 하는 일을 해야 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는 것 같습니다.
동조 MMA 스파링 한번 해보실래요? 누구랑 하는 게 편하겠어요?
동조.
동조.
지쳤나요?
아니야, 할 수 있어요.
아, 좀 지친 상태에서 저를 해야 되는데.
장은실의 세 번째 남자 주동조.
장은실이 왜 세 번째 남자예요?
아, 장은실 선수의 첫 번째 남자, 두 번째 남자가 있습니다. 지역마다 하나씩 있거든요.
<laughs> 지역마다 없는 얘기 지어냈는데 <laughs> 누구 마음대로 지금.
저는 여자면 다 봐줍니다. 제가 평소에 형님이라고 합니다. 제가 은실 형님.
5분 하나요? 3분인가요?
5분.
5분이에요?
5분. 시작. 죄송합니다. 아, 싸우세요.
아까 말했던 거.
오.
아, 저는 괜찮은데 발 다칠 거. 아니, 발 다칠 거. 발 다칠 거.
아, 저도 모르게 지금 발이 나가네.
저는 감정이 좀 있는데. 발끝에 감정이 있는데.
야, 너 그때 누나한테 잘못했잖아.
아, 그때 2년 전에 얘기를 지금 와서 갚으면 어쩌자는 거야.
오. 오.
아, 소리가 잘 지내.
야, 이게 주사킥인데. 우와. 예. 와. 본능이 너무 좋은데?
세다, 세다.
일단 사람 자체가 세요.
본능이 너무 세다.
밀어붙이는 게 표범인 줄 알았어요.
아니, 격투기를 내가 볼 때 제대로 안 배웠는데도 본능이 너무 좋다.
아, 아닙니다. 동주한테 제가 조금 감정이 있어가지고. 사실.
주사키. 태어나서 맞은 주사 중에 제일 아팠어요. 레슬링을 워낙 잘하니까 레슬링 페이크 모션에 계속 반응이 엄청 저보다 빠르더라고요.
아, 태클 방어도 밀어붙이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
아, 기세.
기본 소양이 됐어.
아, 그렇죠.
이게.
웬만한 여자 선수들은 못 버틸 것 같은데요, 이 기세.
기세도 좋아.
왜냐하면 누나가 이제 좋은 게 뭐냐면 붙으면 레슬링이 자신이 있잖아요. 일단 레슬링이 자신 없으면 사람이 엉덩이 빼고 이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누나 자신 있으니까 이래 넘기고 때리고
밀어붙이는 게 너무 세다.
밀어붙이는 것도 좋은데 주사킥. 이게 마취 주사예요.
주사기.
태어나서 맞은 주사 중에 제일 아팠어요.
제가 오늘 이렇게 부산에 방문해서 팀매드 친정집에 방문했습니다. 제가 부산에 있을 때부터 팀매드에 애정이 또 있습니다.
네.
그때부터 격투기를 했으면 제가 지금 UFC 나가지 않았을까.
아, 지금도 충분합니다.
지금도요?
네.
역사를 한번 쓰죠.
주동조 선수 오늘 스파링을 하고 양 감독님한테 티칭을 조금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제가 앞으로 뭐 UFC나 종합격투기를 사실 나갈지 안 나갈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기회가 된다면 열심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주동조 선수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